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쌤, 연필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아주 쉽고 간단한 내용이니까요. 조금만 집중해서 우리 같이 함께 재밌게 공부해봐요. 자, 시작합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요. as 원급 as라는 친구예요. 자, 오늘 배울 as 원급 as가 무엇이냐? 자, 우선 우리 같이 세 번 읽어볼까요? 시작! As 원급 as, as 원급 as, as 원급 as. 쉽게 as 원급 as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돼요. 자, 우리 영어에서는 원급, 비교급, 최상급이 있다 그랬는데요. 자, as, as 사이에는요, 누구만 들어갈 수 있다? 원급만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원급으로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두 가지 누구? 그렇죠. 형, 부, 형용사, 부사 두 가지 종류 들어갈 수 있다 그랬죠? 자, 그리고 이 친구들의 뜻. 자, 형용사가 들어갔을 때는 뭐뭐만큼 뭐뭐한, 부사가 들어갔을 때는 뭐뭐만큼 뭐뭐하게 라고 해석이 되죠. 자, 왜? 형용사는 니은으로 끝나고 부사는 뭐뭐하게라고 많이 해석이 되죠. 자, 제가 여기다가 동등 비교라고 해놨어요. 자, 동등, 같다라는 뜻이죠. 거의 비슷하다, 같다라는 뜻이에요. 그러고 보니 as as가 앞뒤로 같네요. 자, 그럼 뭔가 다르지 않고 거의 비슷비슷하거나 같을 때 쓰는 표현 누구? As 원급 as. 무슨 비교? 동등 비교라고도 해요. 자, 볼까요, 여러분? 자, as 원급 as. 자, 원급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 두 가지는 형용사, 부사, 형부. 자, 이 친구의 뜻은 뭐예요? 그렇죠? As as. 뭔가 똑같이 생겼으니까 똑같거나 비슷할 것 같죠? 뭐뭐만큼 뭐뭐한 부사일 때는 뭐뭐만큼 뭐뭐하게. 자, 그래서 비슷비슷, 삐까삐까하다, 비슷비슷하다. 자, 무슨 비교라고도 한다? 동등 비교. 자, 그러면요. 긍정도 있으면 부정도 있겠죠? 자, 그러면 자, 부정문 아니다, 아니요 라고 해서 문장에 not이 들어가는 문장이 부정문이죠. 자, 그러면요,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자, as 원급 as 그대로 두시고요. 앞에 동사를 그렇죠. not을 이용해서 부정문을 만드시면 돼요. 비동사면 비동사 뒤에 not, 일반 동사면 do, does, don't, doesn't, didn't 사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조동사면 can't, will not, won't, may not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요. 자, 우리 지금 not은 부정의 의미죠. 자, not이 나올 때는요. 앞에 있는 요 as 있죠? 요 as를 쓰셔도 되고요. 이럴 때는 누구를 써도 된다? so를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다시 부정문은 as 원급 as 앞에 동사를 부정문의 형태로 만들어주고 부정의 형태로 만들어주시고요. 자, 앞에 나온 요 as도 되고 이 as를 누구로 바꿔써도 된다? so로 바꿔 쓰셔도 돼요. 자, 그러면 반대로 뜻은 부정이니까 뭐뭐만큼 뭐뭐한이 아니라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은 이라는 부정의 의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대답해 볼까요? 자, as 원급 as의 부정문의 형태. 자, 어떻게 생겼다 그랬죠? 맞아요. 자, 앞에 동사를 누구를 이용해서? Not을 이용해서 부정문을 만들어 주시고요. 앞에 있는 as는 누구로 바꿨어도 무관하다? So. 잘하셨어요. 자, 뜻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은 부정의 의미가 들어가면 돼요. 자, 우리 그러면 예시를 보면서 한번 볼게요. 자, my room, 내 방이고요. Your room, 너의 방이래요. 자, 여러분 자로 재보시지 않으셔도 자, 어때요? 거의 크기가 비슷비슷하죠? 거의 같거나 비슷비슷하죠? 자, 그럴 때 쓰는 표현 as 원급 as, 뭐뭐만큼 뭐뭐한. 자, 기억이 잘 안 난다. As as 똑같네. 똑같거나 비슷할 때 쓰는 표현이구나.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돼요. 자, 그럼 볼게요. 자, 나의 방은 너의 방만큼 크다. 나의 방은 my room 입니다. Is. 자, 내 방이 어떻다? 크다. 크다. Big이죠? 큰. Big. 자, 근데 너의 방만큼 크다. 뭐뭐만큼 뭐뭐한 as 원급 as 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비교하는 대상 yours. Yours는 두 단어로 your room이죠. 자, 아무거나 쓰셔도 괜찮죠. 자, my room, 내 방은 is 입니다. As big as. 자, yours, 너의 방만큼 큽니다. 그래서 as 원급 as 동등 비교. 자, 이번에 볼게요. 자, 이거 여러분 제가 그렸어요. 자, 존이라는 남학생이 있고요. 린다라는 여학생이 있는데요. 슝슝슝슝, 슝슝슝슝 달리기를 하고 있네요. 자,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존과 린다, 달려라. 자, finish line. 자, 여기가 골인 지점인데요. 지금 보니까 거의 어때요, 여러분? 비슷비슷하죠? 자, 그래서 자, 린다를 기준으로 하셔도 되고 존을 기준으로 하셔도 돼요. 자, 저는 린다를 이용해서 한번 해봤어요. 자, 린다는 뛸 수 있습니다. Can run. 자, 어떻게 해요? 빨리, 빠르게 달릴 수 있습니다. Fast. 누구만큼? 존만큼. As 원급, as 동등 비교.
자, 여러분 이거 잘 알아놓으셔야 돼요. 어떤 친구는요, 빠른은 fast니까 빠르게는 형용사에 ly 붙여서 fastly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Fast는 요 자체로 빠른이라는 뜻도 있고 빠르게라는 부사의 뜻도 있어요. 형태 바뀌지 않아요. 자, 그리고 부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은 유튜브 검색창에 연필쌤 부사 치면 나와 있거든요. 자, 우선 여기서는 어떠한 역할이냐면요. 빠르게 달린다. 동사 강조해준 부사예요. 부사의 역할 중에 하나가 누구 강조? 동사 강조. 그래서 동사를 강조해준 부사죠. 자, 그럼 여기서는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로 쓰인 거예요. 자, 린다는 존만큼 빠르게 달릴 수 있다. 자, 이번에는요. 자, 지금 보니까 내 방이 확 줄어들었네요. 자, 너의 방은 그대로 있는데요. 자, 여기 지금 기준을 my room으로 볼게요. 자, 내 방은 너의 방만큼 크다, 크지 않다? 크지 않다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자, 제가 아까 전에 써놓은 문장을 그대로 써놨거든요, 여러분. 나의 방은 입니다. 너의 방만큼 큽니다. 근데 커요, 안 커요? 안 커요. 너의 방이 더 크죠? 자, 그러면 우선 부정문이 나와야 돼요. 크지 않다. 자, 동사 먼저 찾으시고요. 자, 비동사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다 누구 붙이시면 돼요? Not. 그 다음에 요렇게 쓰시면 정답이고요. 또 하나, 앞에 있는 as는 부정문일 때 누구로 바꿨어도 무관하다? So. 그래서 답은 my room isn't 혹은 is not as big as yours 혹은 my room is not so big as yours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 린다가 너무 뒷자졌네요. 자, 그러면 린다를 기준으로 또 해볼까요? 자, 린다는 존만큼 빨리 달려요, 못 달려요, 지금? 못 달리고 있죠? 땀 삐질삐질. 자, 볼게요. 린다는 달릴 수 있다. 존만큼 빠르게. 자, 린다는 달릴 수 있다. 빠르게. 근데 누구만큼? 존만큼. 자, 그래서 우선 as 원급 as 나온 거 보시죠? 보이시죠? 자, 그러면 볼게요. 자, 달릴 수 없죠? 지금 못 달리죠? 자, 그럼 can의 부정인 can't로 바꿔주시고요. 자, 요 앞에 있는 as는 누구로 바꿨어도 무관하다? So로 바꿨어도 무관하다. 정답은 Linda can't run as fast as John 혹은 Linda can't run so fast as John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복습해보는 시간 가질게요. 오늘 배운 표현 어떤 표현인가요? 맞아요. As 원급 as. 자, as 원급 as에서 원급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누가 있었죠? 그렇죠. 형, 부, 용사, 용사, 형용사, 부사.
자, as 원급 as의 뜻이 뭐예요, 여러분? 맞아요. 자, as as 똑같죠? 똑같거나 비슷할 때 뭐뭐만큼 뭐뭐한, 부사일 때는 뭐뭐만큼 뭐뭐하게. 자, as 원급 as의 부정문의 형태는 어떻게 쓴다 그랬죠? 마지막에 배웠어요, 여러분. 잘하셨어요. 자, 우선 여기 써놓고요. 앞에 동사를 무엇을 이용해서 not을 이용해서 부정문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앞에 있는 as는 누구로 바꿔서도 무관하다? So. 잘하셨습니다. 자, as 원급 as에서 원급에 올 수 있는 품사 다시 한 번만 더. 누구죠? 그렇죠. 형용사와 부사, 형부. 자, 여러분 그러면 not as 원급 as 혹은 not so 원급 as의 뜻은 무엇이에요? 그렇죠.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은 부정의 의미가 들어가는 거죠. Not 때문에. 자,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 별로 어렵지 않죠? As, as 사이에는 무슨 급? 원급, 원급의 분사는 형부, 형용사와 부사. 그리고 부정문은 앞에 동사를 어떠한 형태로 만들고 not을 이용해서 부정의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렇게 쓰셔도 되시고 앞에 있는 as는 누구로 바꿔서도 무관하다. So. 아주 간단하고 쉬운 내용이었어요. 여러분도 저와 동일하게 느끼셨길 바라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기 전에 쉬는 시간도 꼭 가지시길 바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